오늘 본문 우리 요한복음 17장 우리 20절부터 26절 말씀 중심으로 성도들을 위한 기도라는 제목으로 우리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요한복음 17장은 대제사장의 기도라고 불리워집니다. 예수님의 그 기도는 우리의 기도의 모델이 되기도 하고 또 기도의 핵심이 되기도 합니다. 우리의 기도는 특징이 있죠. 가만히 우리 기도를 듣다 보면 또 하다 보면 주시옵소서, 주시옵소서, 끝이 주시옵소서 이렇게 맺게 되는데, 예수님의 기도는 어떻게 맺을까요? 우리 본문 요한복음 17장 1절 한번 하반절에 읽어드리겠습니다. 아버지여, 때가 이르렀사오니 아들을 영화롭게 하사 아들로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기도는 주옵소서가 아니고 하옵소서 이렇게 끝나게 됩니다. 또한 우리 예수님의 우리 기도를 보면 또 보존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우리 11절 하반절에 보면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또 우리 오늘 본문 요한복음 17장 21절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기도는 주옵소서인데 예수님의 기도는 하옵소서. 하나님께서 내게 맡겨진 그 사명을 위해서 하나님 이루어 주십시오. 하옵소서. 이런 차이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요한복음 17장은 예수님의 기도가 세 부분으로 나누어져 있는데요. 먼저 이 전반부는 예수님이 자신을 위한 기도를 드리시고요. 두 번째는 누구를 위한 기도를 하게 됩니까? 제자들을 위한 기도를 하고요. 또 오늘 본문은 성도들을 위한 기도. 참 예수님의 기도를 보면 당장 우리에게 일어날 그 부분, 사람과 그 문제만을 위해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앞으로 제자들이 복음을 전해서 후에 예수 믿게 될 그 성도들을 위해서도 기도하시는, 참 기도의 스케일이 대단히 큰 것을 보게 됩니다. 창세전에서부터 마지막 우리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아주 파노라마처럼 스케일이 큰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이 예수님의 대제사장의 기도를 우리가 보면 당 구약시대에 대제사장이 속죄제를 드릴 때 제일 먼저 누구를 위해서 속죄를 드린지 아십니까? 자기 자신을 위해서 먼저 속죄제를 드립니다. 그 다음에는요, 두 번째는 족장들을 위해서. 예수님은 제자고 오늘 말하면 또 우리 직분자들이고 위해서 기도 드리시고요. 세 번째는 누구를 위해서 속죄를 드립니까? 백성들을 위해서. 아마 이 세 가지가 굉장히 흡사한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자, 오늘 우리 예수님께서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내용을 보면 그 내용도 우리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요. 첫째는 우리 첫 번째 보면 20절에 보면 21절부터 이렇게 보면 예수님의 첫 번째 그 성도들을 위한 기도는 세상이 예수님을 믿게 하옵소서. 즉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해달라는 기도입니다. 자, 두 번째 기도는요. 두 번째 기도는 22절에 보면 하나가 되게 해주십시오. 예, 하나가 해 주십시오. 기도를 드리고요. 세 번째는 24절에 보면 나의 영광을 성도들로 보게 해 주십시오. 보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기도는 이 세 가지를 보게 되는데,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해달라고 어떻게 해요? 제자들이 복음을 전파해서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해주십시오. 우리의 기도도 아직도 믿지 않는 우리 식구들, 형제들, 또 우리 자녀들, 또 주변에 있는 분들, 그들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그 영혼을 우리가 품고 그들이 예수님을 믿게 해달라고 우리가 기도하는 것이 우리 기도의 중요한 내용이 되기를 소원합니다.
저들 하여금 세상으로 하여금 예수님을 믿게 해 주십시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알질 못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계신 것을 알지만 세상 사람들은 영적으로 죽어있기 때문에 그걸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 믿는 사람들이 전도를 통해서 또 삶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보여줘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믿는 사람들의 역할이 대단히 중요한데요. 어떻게 보여줘야 될까요? 우리 21절, 22절 연결시켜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는 것 같이 그들도 다 하나가 되어 우리 안에 있게 하사 세상으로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믿게 하옵소서. 내게 주신 영광을 내가 그들에게 주었사오니 이는 우리가 하나가 된 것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이니이다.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보고 예수 믿는 사람들 보고 믿게 되는 방법은 교회가 우리 성도들이 하나가 되는 모습을 보여줄 때 하나님이 계시는구나. 정말 우리가 볼 수 없는 그런 것을 교회는 이루어지고 있구나. 이 세상은 하나 되기 어렵습니다. 왜냐하면 이익과 욕심으로 얼룩져 있기 때문에 뭐 정당들도 그렇고 뭐 정치도 그렇고 뭐 사업도 그렇고 모든 게 자기 유익을 추구하기 때문에 따로 국밥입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가 될 수 있는 가능성이 훨씬 높습니다. 그러나 자칫 잘못하면 우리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가 되지 못하는 것을 발견합니다. 저는 전도사 시절에 이제 주일학교 부서, 중고등부, 청년부서를 이렇게 맡으면서 참 하나가 될 때에 얼마나 행복한지, 또 저는 부산에서 고등부 회장으로 있을 때에 그때 부산에서 고등부는 제일 컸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학생들이 마음이 하나 돼서 기도하니까 또 전도하니까 당시에 중등부는 부정교회가 제일 컸고요. 고등부는 저희 교회가 제일 컸습니다. 그래서 마음이 하나 돼서 기도하고, 그래서 저는 늘 이렇게 목회하면서 마음이 하나 되어서 참 행복하다. 그런 이야기를 참 많이 들었습니다. 또 제가 이렇게 모임을 인도할 때 참 그 시간이 행복했다. 그런 이야기를 많이 듣곤 합니다. 참 마음이 하나 될 때에 행복한 동행이었습니다. 참 같이 이렇게 일하는 것이 너무너무 행복했습니다. 우리 하나 된다는 것이 어려운 것 같지만 불가능한 것이 아니라는 것도 압니다. 근데 하나 되지 못하게 만드는 요인들이 있습니다. 하나가 되는 것은 우리 인위적으로 노력이나 무슨 재주로 되는 게 아닙니다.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그 사랑을 나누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가 되는 이 원리는 진리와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는 겁니다. 우리가 실수가 많죠. 때로는 우리가 감정을 잘 이렇게 컨트롤하지 못하고 실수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진리의 말씀에 비추어 봐서 아, 내가 이거 참 잘못했구나. 너무 혈기 부렸구나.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렇게 하면서 우리 진리 안에 들어가면서 이제는 또 하나가 됩니다. 그러니까 모든 성도들이 생각은 다를 수 있고 실수할 수 있지만은 그냥 그리스도 안에 들어가서 주님이 이렇게 하는 거 기뻐하실까? 기뻐하시지 않지. 그럼 고치면 되거든요. 그러면 똑같아집니다. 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되는 것이 힘들지 않습니다. 서로 성격도 다르고 기질도 다르지만은 하나님 나를 이렇게 사랑하셨는데 나도 그 사랑을 나누어야지. 또 예수님은 나를 위해서 십자가 죽으셨는데 내가 죽지 못해서 이렇게 생기는 거지. 그렇게 서로 돌아보면서 부부가 서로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고 또 말씀 안에서 굴복하면 하나 되기가 쉽습니다. 근데 하나 되지 못하는 그런 이유, 성경은 말씀합니다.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이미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사람, 믿는 사람은 이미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이 한 분이신 것처럼 우리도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가 되어 있습니다. 없는 것을 하나로 맞추는 게 아니고요. 이미 하나가 되는 것을 지키는데 힘써 지켜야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사단은 우리로 하여금 하나 되지 못하도록 늘 공격합니다. 자, 하나 되지 못하게 만드는 요인이 뭘까요? 부정적인 비판입니다. 우리가 서로 권면할 수 있지만은 부정적으로 비판하는 것은 역효과입니다. 하나 되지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이거거든요. 뭐 예를 들면 회의를 해도 누가 A라는 집사님이 어떤 의견을 이야기합니다. 그 B라는 집사님이 나는 그거 반대입니다. 벌써 이러면 하나 안 됩니다. 그래서 말을 할 때 나는 반대입니다. 이렇게 하면 하나 안 되고요. 앞에 말씀하신 분이 충분히 일리도 있지만 또 이런 면도 있지 않을까요? 한번 생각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하면 마음 상하지 않으면서 보완이 된단 말이죠. 그래서 부정적인 비판은 하나 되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늘 세워주고 격려해주고 관심 가져주고 행복했다 그러고 감사하다 그러고 너무 좋았다 그러고 그런 말을 자꾸 하다 보면 가까이 있고 싶은 마음이 생긴단 말이죠. 자, 두 번째로 하나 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바로 시기입니다. 서로 이렇게 시기하고 질투할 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적어도 나는 못하지만 다른 사람이 잘하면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우리는 부러워하면서 미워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래서 잘났다, 잘났어. 그래서 우리는 내가 못하는 거 다른 분이 해낼 때 참 귀하다. 내가 참 그 일을 하고 싶었는데 여건이 안 돼서 못했는데 참 너무 기분 좋고 너무 마음이 기쁘다. 그렇게 될 때 공동체가 하나가 됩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바로 험담입니다. 이 험담하게 되면 아무래도 관계가 악화되죠. 그리고 용서하지 못하는 마음들, 그 다음에 쓴뿌리, 또 다른 사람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 우리가 사람을 이제 인정을 해주면 관계가 좋아지는데 인정하지 않으면은 하나가 되지 못하죠. 그리고 자기에게 몰두하는 것. 그냥 자기 자신의 문제에만 사로잡혀서 막 다른 데 신경을 못 쓰는 거, 탐욕, 이기심, 사랑의 결핍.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우리가 하나가 됩니다. 자, 우리 성경 말씀 우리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아버지가 내 안에, 내가 아버지 안에 있다는 이 말씀을 좀 더 자세히 말씀해 주신 본문이 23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곧 내가 그들 안에 있고 아버지께서 내 안에 계시어 그들로 온전함을 이루어 하나가 되게 하려 함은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과 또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그들도 사랑하신 것을 세상으로 알게 하라 함이로소이다. 하나 되기 위해서 중요한 부분이 뭔가 하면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것처럼 그들도 사랑하신다. 즉 서로 이렇게 사랑하는 것을 보여주면 하나가 된다는 거죠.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신 그 사랑을 흘려보내면 세상 사람이 보고, 야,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저 참 다르구나. 분명히 하나님이 참 계신가 보다. 우리 잘 아는 사랑의 원자탄, 아시죠? 손양원 목사님, 공산당이 말이죠. 자기 아들을 총으로 쏴 죽였는데 이제 재판이 열렸습니다. 사형인데 그 목사님, 손 목사님이 감옥에 찾아가서 한 가지 부탁이 있다고, 내 양자로 삼겠다고, 제발 살려달라고. 그의 감동을 받아서 살려주죠. 그래서 사랑의 원자탄이 하지 않습니까? 이게 내 아들을 죽였는데 어떻게 그 원수를 양자로 삼습니까? 그 보면 그 자녀들도 말이죠. 그 아버지는 이해가 되지만 그 어머니, 사모님과 그 형제들이 이해가 되겠습니까? 근데 그 모든 식구들이 말이죠, 동일하게 사랑하고, 그러니까 도저히 인간적으로는 불가능한 그 사랑이 우리 교회라는 공동체 속에서 일어날 때에 세상 사람이 그걸 보고 정말 하나님 계시구나, 예수님을 믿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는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교회가 하나가 되는 겁니다.
또 교회가 사랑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럴 때에 아, 정말 하나님 살아계시는구나. 예수님의 기도가 바로 그 부분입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는 사람을 통해서 세상에 흘려보낼 때 세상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해 주십시오. 마지막으로 우리 세 번째 예수님의 기도는 나의 영광을 성도들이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습니다. 우리 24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아버지여, 내게 주신 자도 나 있는 곳에 나와 함께 있어 아버지께서 창세전부터 나를 사랑하심으로 내게 주신 나의 영광을 그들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옵나이다. 즉 나의 영광을 성도들이 보게 해달라고 기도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믿는 성도들이 나 있는 곳에, 나 있는 곳이 어디입니까? 천국에 함께 있게 해주십시오. 그리고 나의 영광을 그들이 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주셨던 그 영광을 성도들이 보기를 원한다는 거죠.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하나가 될 수 있는 비결은 우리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 사랑을 흘려보내면서 하나가 될 수 있습니다. 원수도 사랑했는데 아무개가 좀 말을 좀 그렇게 기분 나쁘게 하고 좀 힘들겠지만 하나님의 사랑의 방식을 우리가 되돌아볼 때에 사랑해야지. 내 감정과 내 기분은 그게 아니지만은 우리 하나님은 나 같은 죄인도 용납해 주셨는데 나도 용납해야지. 이제 그렇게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신 그 사랑을 보여주고 뿐만 아니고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품고 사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과거의 죄가 사함받는 이 죄사함을 받는 기쁨이 있고요. 또 현재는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 주시는 영광을 누리며 살지 않습니까? 또 우리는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을 족히 비교할 수 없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은 넉넉한 겁니다. 즉 우리가 하나님의 영광에 초점을 맞춰야 하나가 되지 문제에 초점을 맞추면 하나가 될 수가 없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소풍 갔을 때 마실 것, 계란도 이렇게 준비하고 뭐 여러 가지 어머님이 싸주신 거 담습니다. 점심 먹기 전에는 누가 달라 그러면 안 줍니다. 그러나 배가 부르면 나 그거 좀 달라 그러면 줍니다. 그죠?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의 영광을 보기 때문에 넉넉합니다. 그래서 뭐 작은 그 부분이 있다 할지라도 그 영광이 너무 크기 때문에 통과합니다. 그러나 그 영광에 초점 맞추지 못하고 문제에 맞추면 그게 크게 보이기 때문에 자꾸 불평과 원망이 생깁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또 우리 교회는 영광스러운 교회입니다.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곳에 믿음의 사람이 모여서 예배드리는 얼마나 영광스럽습니까? 얼마나 존귀하고 또 하나님을 예배하는 자를 찾지 않으십니까? 야, 우리라는 존재가 이렇게 대단한 존재구나. 참 감사하구나. 그래서 교회는 우리 예배드릴 때에 뭐 인간적으로 말하는 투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런 방식이라든지 또 그런 마음에 안 드는 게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크게 보셔야 돼요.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님이 다 다르지만 다 필요로 하셔서 우리를 만나게 하셨다. 그 한 분 한 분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가 바라보면서 야, 귀하다. 정말 우리가 교회에 하나됨에 중요한 것은 교회에 참 이 지상에 있는 교회에 문제에 맞추다 보면 하나가 되지 못합니다. 갈등하게 되고 탄식하게 되고, 그러나 문제가 많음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은 안 그랬습니까? 제자들을 참 예수님이 십자가 지시기 전에 제자들의 모습은 우리와 별로 다를 바가 없습니다. 정말 실망스럽고 3년 동안 훈련시켰는데 뭡니까? 그러나 그들을 통해서 앞으로 영광을 얻으셨다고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들이 언젠가 또 변화되어 오순절 성령 사건 통해 변화되어서 하나님 영광 돌려드릴 것을 그들은 보았던 겁니다. 아무쪼록 이제 우리 남은 우리 인생을 교회 생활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그 크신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 바라보며 우리의 주신 사명 잘 감당하며 성령 안에서 하나 되고 또 사랑 안에서 하나 되고 또 그것을 보고 세상 사람들이 너무 부러워하고 믿게 되는, 저는 분명히 믿습니다. 우리 힘으로는 불가능하지만 성령 안에서 하나 된 것을 힘써 지킬 수 있습니다. 다는 아니지만 하나됨의 복을 누리는 교회 되기를 소원합니다.